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예은이라고 그래요. 오늘부턴 제가 동화 공주님이 돼서 해볼 거예요, 동화를. 먼저 저는 백설공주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어느 날 아주 먼 옛날에 백설공주, 아니, 왕비님이 살았어요. 왕비님은 창문 안에서 바느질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파란 색깔이 있는 새가 와서 왕비의 손을 쪼았지요, 한번. 그랬더니 왕비가 손가락을 찔렸어요. 예슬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제 동생 예슬이에요. 오늘부터 우리 둘이 백설공주가 될 거예요. 여기는 일곱 난쟁인데 이름을 소개해줄게요. 예슬아, 이제 시작할 거예요. 자, 여기는 대장님이에요. 그리고 여긴 바보님, 여기는 슬리피예요. 그리고 여긴 똑똑님이고.
이거
아, 했어. 아니야. 그리고 여긴 웃음님, 여긴 간지럼님, 그리고 여기는 심술님이에요. 여러분, 백설공주 이야기는, 아, 기다려. 이야기는 다음에 내일 들려줄게요. 안녕.
안녕.